나일강의 죽음, 그야말로 볼거리가 가득하고요. 재미가 흘러넘치는 영화입니다. 하지만 화려한 겉모습의 그 이면에는 온갖 욕구, 욕망, 감정, 관계, 갈등, 충돌하죠. 우리는 사건의 진실을 찾아나가는 여정에 함께하게 됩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 있는 살인, 또 이어지는 충격적인 사건들, 반전의 반전, 그 비밀을 풀어내가는 인물은 에르큘 포아로, 천재적인 탐정이죠. 포아로는 수사와 추리, 프로파일링에 아주 수준 높은 기법들을 사용하고 전개해 나갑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일반 관객들이 그저 멀리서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포아로의 시점에서 사건의 진상을 규명해 나가고 증거를 확보하고 단서를 풀어내가면서 범인을 밝혀내는 그 과정에 함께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온 재미있는 볼거리, 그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시죠.
I am Hercule Poirot. The crime is murder. The murderer is one of you.
I don't feel safe here. I don't feel safe with any of them.
It was his scalpel. Me.
There's your motive right there.
What do you want me to say? You murderer! Lock the door!
끝없는 반전, 살인은 시작에 불과했다.
Is dead.
I want you to find who did this.
You lie in my face!
I will deliver your killer.
나일강의 죽음, 이월 구일 대개봉.